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5장 20절로 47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4월 13일 수요일 말씀, 유다지파가 지역별로 얻은 기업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나와 게데스와 하솔과 잇난과 십과 델렘과 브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욧 헤스론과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갓다와 헤스몬과 벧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비스요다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엘돌랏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실힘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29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님과 답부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아라임과 아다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로다임이니 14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딜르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갑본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데롯과 벧다곤과 나아마와 막게다이니 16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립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사니 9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아멘. 읽기 되게 힘들죠? <laughs> 유다 지파는요, 영적으로는 12지파 가운데 그 장자 지파에 속합니다. 영적으로 축복을 받았고 그 어떤 큰 영향력이 있습니다. 유다 지파를 통하여서 나중에 예수님이 오시게 되어지죠. 그리고 유다 지파가 속해 있는 그 지역 안에 그 예루살렘도 있고 나중에 성전도 지어지게 되어집니다.
인구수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다른 지파에 비해서 굉장히 큰 영토를 이렇게 분배받게 되어집니다. 보니까 막 열 몇 성읍이요, 막 또 다른 데에서 열 몇 성읍이요, 막 이렇게 해서 많은 성읍들을 분배받잖아요. 근데 이제 이것을 이게 크게 보게 되어지면 20절에, 아니 21절에 보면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하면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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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남쪽, 저번에 한번 설명했다시피 위에서 지도를 보면은 사해바다가 있어요. 근데 그 가나안 땅에 사해바다가 굉장히 큰 바다예요. 근데 그 동쪽이죠. 동쪽 경계선에는 그 사해바다 전체를 경계선으로 두고 있어요. 그런데 그 경계선 아래쪽, 사해바다 아래쪽에 보면은 어떤 나라가 있냐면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남동쪽에 속하겠죠. 남쪽에 있으면서도 동쪽에 속해 있는 그러한 그 경계선, 그쪽은 에돔하고 국경을 맞닿아 있어요. 근데 이 에돔은요, 그 점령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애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곳은 너희 형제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곳은 점령하지 말라. 이렇게 명하셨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점령해야 할 나라가 아니고 평화롭게 서로 살아가야 할 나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너희의 형제는 에돔이니 에돔하고는 화평의 관계를 맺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단 말이죠. 근데 반대로 에돔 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형제로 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들은 언제 우리를 쳐들어올지 몰라. 그래서 저들을 우리가 기회가 있고 힘이 있으면은 우리가 저놈들을 먼저 쳐들어가서 점령해야 돼. 이런 관계에 있어요. 어찌 보면은 마치 남한과 북한의 관계처럼 남한에서는 저들을 우리의 동포 형제로 보지만 북한 같은 경우에는 남한을 뭐 형제로 봅니까? 언제든지 빨리 쳐들어가 가지고 저놈들을 우리가 다 먹어야 돼. 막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관계잖아요. 굉장히 이렇게 긴장 관계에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편에서는 화평을 해야 되는데 어찌하든지 화평해야 되는데 상대방은 내 맘처럼 나를 여기지 않는 그런 긴장 관계에 있는 에돔이죠. 그 에돔과 국경을 맞닿아 있는데 그 바로 옆에, 그러니까 이쪽은 남동쪽에 속하고 남서쪽에 속해 있는 그 경계선은 어디인가? 47절에 보면 제일 마지막 줄쯤에 이래요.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까지 이르렀다 하면 그 경계선이 국경이 또 어디와 맞닿아 있냐면은 그러니까 남서쪽이죠. 남서쪽에는 이제 지중해가 있어요. 그 지중해가 있는데 그 경계선에 애굽이 있다는 거예요. 이 애굽은 그 당시에 초강대국입니다. 그러면 초강대국은 이 애굽 남쪽에 위치해 있는데 어디를 먹고 싶어 하냐면 그 유프라테스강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영토를 늘 탐하고 있어요. 저기를 우리가 점령해야 되는데, 그래야 우리의 세력이 이 전 지중해를 장악하게 되어지는데, 언제든지 군사력이 허락되어지고 힘이 되어지면 그곳을 먹고 싶어하는 나라가 애굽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 사이에 무엇이 있어요? 가나안이 있단 말이죠. 그 가나안 가운데 제일 처음에 만나는 그 지파가 유다 지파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통과하게 되어지면, 여기를 내어주게 되어지면 다른 지파가 짓밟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전선에 있는 거죠. 어찌 보면 우리 그 조선시대 때 일본이 중국 땅을 먹기 위하여서 불가피하게 밟고 지나가야 할 땅이 어디예요? 조선 땅이란 말이죠. 조선 땅은 관심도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밟고 지나가면 된다고 생각하고 자신들이 힘이 있으면은 저 중국 땅을 먹고 싶은 마음이었죠. 근데 힘이 딱 생겨가지고 저 중국 땅을 먹고 싶어서 조선 땅에 들어왔다가 곤욕을 치르게 되어지죠. 결국은 중국 땅 밟아보지도 못하고 조선 땅에서 7년 동안 이렇게 죽어라 죽어라 싸우다가 결국은 물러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긴장관계에 있는 거예요. 애굽은 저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저 지역을 쳐들어가야 된다. 저기를 얻어야 된다. 라고 하는데 거기에 최전선에 그 유다 지파가 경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유다 지파는 또 서쪽으로는 보면 무엇이 있느냐? 평지라고 표현되어져요. 33절에 보면 이 평지에는 그 서쪽에 속해 있는 거예요. 서쪽 끝의 경계선은 대해라고 표현되어져 있는데 이 대해는 지중해를 말하죠. 그러면 제가 지난번에 설명해 드렸다시피 이 서쪽에는 굉장히 비옥한 토지입니다. 동쪽은 산지라고 한다면 서쪽은 평지예요. 그럼 농사짓기가 좋고요. 기후가 좋고 안정되어 있고, 그리고 바다를 끼고 있잖아요. 그러면 무역항이 있고 여기는 수산 자원들이 풍부한 곳이란 말이죠. 이곳을 할당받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거기에 굉장히 호전적인 족속들이 있죠. 누굽니까? 블레셋이에요. 이 블레셋과는 치열한 전투를 치루어서 그 땅을 점령해야 하는 것이죠. 근데 결국은 점령하지 못합니다.
여기서 소개되어져 있는 세 개 지역을 보면 전부 다 이 유다 지파에 대해서는 굉장히 호전적이고 적대적인 관계에 있어요. 그러니까 표면상으로 보면은 굉장히 큰 영토를 할당을 받았어요. 그런데 삼면이 다 사면으로 볼 수 있죠. 뭐죠? 사해바다에서 얻을 게 뭐가 있습니까? 뭐 물고기를 얻을 게 있습니까? 굳이 얻을 수 있다고 한다면 소금 정도 얻을 수 있겠네요. 뭐 중요하니까 소금 자원도. 그러니까 사면, 어찌 보면 삼면이죠. 동서남, 동, 서, 남쪽. 이곳이 전부 다 아주 긴장관계. 그러니까 그 자리를 지켜내지 않으면 자신의 그 족속들이 위험에 처해 있고, 그리고 정말 그 침략해 들어가서 얻어내야 할 그런 긴장관계에 있어요. 표면적으로 보면 굉장히 많은 영토를 분배받았고, 그리고 그것은 굉장히 비옥한 영토란 말이죠. 그런데 반면에는 지켜내야 하고 화평의 관계를 유지해야 하고 그리고 침략해 들어가야 하는 거예요. 표면적으로는 굉장히 큰 영토요, 그리고 적과 꿀이 흐르는 그러한 지역을 분배받았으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결단코 땅을 점령해 들어갈 수도, 그리고 이렇게 형제 관계라 일컬어진 그 에돔과 그 화평의 관계도 맺을 수 없고, 그리고 이 북쪽으로 치고 올라가려고 하는 초강대국인 애굽을 막아낼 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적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이요, 그리고 복받은 땅이 되겠으나 하나님을 배제하게 되어지면 그것은 정말 죽음의 땅이 되어지는 것이죠. 유다지파의 입장에서는 책임이 막중한 자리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날 우리와 참 비슷하다는 생각을 가져요. 이 표면상으로 보면은 이제 뭐 중년 이상의 이제 노년에 이르기까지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그렇잖아요. 그 위치가, 사회적 위치가, 신앙적 위치가 그래요. 교회에서는 이렇게 이제 뭐 집사님, 권사님, 뭐 장로님 혹은 안수 집사님 이러한 위치에 있다 말이죠. 그래서 먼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나중된 신앙인들이 볼 때, 아, 우리 집사님 정도, 우리 권사님 정도, 안수 집사님 정도의 신앙을 가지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러한 영적인 부러운 위치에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봐도 이제 사회적 지위도 어느 정도 이렇게 무시 못할, 주변 사람들이 무시 못할 그런 위치에 있단 말이죠. 그리고 뭐 사업을 하든 직장을 갖든 그 위치에서는 어느 정도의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굉장히 안정되어져 있는 위치에 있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이에요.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부러워할 위치, 교우들이 볼 때에도 부러워할 그런 위치에 있다면 상대적으로. 근데 그건 표면적으로 그렇지만 그 위치가 얼마나 큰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세상 사회적 지위와 안정된 가정과 그리고 어떤 사업체와 가정 그리고 직장을 가지고 있지만 굉장한 긴장관계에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표면상으로 보면 굉장히 안정되어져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언제라도 무너질 수 있는 그러한 긴장관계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마치 에돔처럼 화평의 관계를 가져야 하는 그러한 관계에 있는데 나는 아무리 우호적이려고 해도 상대방은 나를 믿어주지 않는, 나를 형제로 바라봐주지 않는 그러한 긴장관계에 어떤 대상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하나님 안에서의, 그리스도 안에서의 어떤 화평의 관계를 맺어가려면 내가 늘 손해볼 수밖에 없는 거죠. 나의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결국은 그를 감복시켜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서 살아가야 하는, 먼저 사랑받은 자로서 해야 할 영적인 책임이 우리에게 늘 있는 거죠. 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지 아니하면 이 관계를 유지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안 할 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또한 애굽이 그렇잖아요. 버텨내야 돼요. 막아내야 돼요. 언제라도 호시탐탐 노리고 쳐들어올 그러한 족속이란 말이죠. 나라란 말이죠. 굳건하게 그곳에 서 있지 아니하면 언제든지 침략을 받을 수 있어요. 나중에는 블레셋도 침략을 점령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블레셋이 언제든지 유다 지파를 그리고 다른 지파를 쳐들어가게 되어져요. 그럴 때 마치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위치가 무너질 수 없는 위치예요. 먼저 목사인 제가 무너질 수 있는 위치입니까? 아무리 가정생활이 경제적으로 어렵든 아니면은 목회가 어렵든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어렵든 아니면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어렵다고 해서 주저앉아 버릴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제가 주저앉아 버리면 가정이 위태롭고 교회가 위태롭게 되어지는 거예요. 나 하나 넘어진다고 해서 나 몰라, 아유 나 책임 안 질래 하고 그냥 내뺄 수가 없는 자리라 말이죠. 근데 목사만 그렇습니까?
안수 집사님도 그렇고 권사님도 그렇고 집사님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예요. 신앙의 그 어떤 위치가 영향력 있는 위치란 말이에요. 방파제 같은 역할이란 말이죠. 내가 영적으로 좀 힘들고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힘들다고 해서 아니 나 몰라 그런 거 하고 내뺄 수 있는 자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내빼버리면 가족이 위태롭고 가정이 위태롭고 그리고 직장이 위태롭고 사업체가 위태롭고 그리고 주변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영적인 어떤 위치에서 아, 우리 안수 집사님 정도 되면 얼마나 좋을까? 아, 나의 모델이야. 영적인 모델이야. 권사님 같으면 얼마나 좋을까? 나의 영적인 모델이야. 전도사님 같으면 얼마나 좋을까? 나의 영적인 모델이야. 이러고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나 때문에 한꺼번에 무너져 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악한 마귀는 우리가 무너지기를 바라는 거죠. 밟고 지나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주저앉아서 혹은 무책임하게 내빼거나 주저앉아 버릴 때 다른 사람도 그 모습을 보며 와르르 무너지도록 하는 그 방법. 유다 지파가 넘어져 버리면, 무너져 버리면 다른 지파에게까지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파급 효과가 큽니다. 마치 우리는 그런 위치에 있어요. 아주 긴가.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볼 때는 사회적 지위, 위치, 그리고 신앙적 위치가 다 부러워할 만한 모습이지만 영적으로는 한순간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공급받은 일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의 삶과 신앙이 유지되어지지 아니하면, 그분을 의지하는 가운데 유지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그러한 위치요, 어떤 상태이다 라는 거죠. 그럴 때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이 되어지려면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마치 자전거 타다가 쭉 가야 되는데 그 페달을 발에서 멈춰버리면 그냥 옆으로 쓰러지는 그런 위치처럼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계속 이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서 이렇게 페달을 밟아야 하는 것이죠. 그 부분만 보면은 부담스럽게 이를 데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 있게 되어지면 부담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껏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삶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르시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서 그분을 의지하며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러한 가나안 땅의 그러한 영토, 하나님의 통치가 있을 영토인 직장과 가정과 그리고 사업체, 여러분의 이웃, 교회에서 여러분의 위치에서의 영적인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에게 하늘의 하늘로부터 말미암는 영권과 인권과 물권을 허락하여 주시사 참으로 하나님의 선한 통로로서 사용되어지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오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